안녕하십니까. 아, 사단법인 국민통합회장 어, 조동회입니다. 에, 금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에, 벌써 지금 어, 일월달, 이월달이 지나고 어, 지금 삼월달도 지금 현재 이미 에, 중순 이상 어, 지나고 있습니다. 에, 금년에 검은 호랑이 해라 해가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에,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이제 에, 큰 발전의 그 어떤 분기점이 될 것이다라는 어, 모두들 얘기들을 하고 저것 하는데, 에, 이제 입춘우수 경칩 춘분, 춘분이 현재 다음 주 월요일 날, 어, 이십일일 날입니다. 어, 춘분이 지나면 청명, 곡우, 이바, 소만, 망종, 하지에서도 여름철이 돌아옵니다. 정말로 세월이 너무 참 빨리 잘 간다는 것을 어, 참 느낍니다. 에, 금년에 에, 여러분들 아주 항상 에, 건강하시기를 바라고, 에, 정말 이제 에, 며칠 전에 우리 삼월 구일 날 선거가, 아, 어, 대통령 선거가 이제 끝났습니다. 정말 전쟁을 방불케 하는 그런 치열한 아주 어, 선거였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에, 이제 야당의 후보인 윤석열 후보가 아슬아슬하게 아주 어, 당선이 됐습니다. 당선 소감으로 어, 우리 윤석열 당선인께서 어, 뭐니 뭐니 해도 대한민국의 이 정책의 가장 중요한 어, 팩트로, 이슈로 어, 국민통합을 아주 그 큰 화두로 내세웠습니다. 예, 국민통합만이 이 나라의 미래요, 나라의 살길이다라고 그렇게 에, 아주 호소를 했습니다. 아, 정말 저는 윤석열 당선인께서 어, 그것을 어젠다로 아주 잘 삼았다고 저는 어, 봅니다. 어, 제가 과거에도 국민통합에 대해서는 어, 여러 차례 걸쳐서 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의 현재 지금 시대정신은 바로 국민통합입니다.
과거에 우리 일제 때 삼십육 년 동안 일본의 나라를 뺏겼을 때는 나라를 찾는 것, 독립운동만이 이제 그것이 이 정말 시대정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제 시대정신이 국민통합입니다. 늘 제가 얘기했지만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어느 민족보다도 어느 나라보다도 정말 머리가 아주 최고로 우수하고 아주 그 천재적인 그런 아주 그 머리가 좋은, 예를 들면은 게르만 민족이나 유태민보다도 더 훨씬 좋은 그런 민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또 목표의식이 강하고 근면하고 열정이 있고, 어, 아주 그런 그 또 교육열이 있고, 그래, 그런 저것이 결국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 해도, 어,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그러나, 어, 우리나라가 머리도 좋고 그렇게 여러 가지 우수한 점을 가지고, 가지고 있지만은, 아, 이 얘기 하기 전에, 에, 머리가 좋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자료가, 어, 이천사 년 더 런던 타임스에서, 타임스지에서, 어, 한민족이 제일 우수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천구 년 스위스 취리지에서도, 어, 우리 한민족이 제일 머리가 좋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우리가 지금 현재, 에, 이 고쳐야 될 점이 뭐냐 하면은, 너무 말하자면 분열과 갈등이 심합니다. 셋만 모이면 그냥 서로 싸웁니다. 그리고 너무 배 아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사촌이 농사면, 농, 저 논을 사면 배가 아프다 정도 저거입니다. 아주 이것은, 이 버릇은 아주 우리가 반드시 고쳐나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 제가 십오 년 전에, 에, 이 우리 국민통합만이 나라의 미래고 살 길이다 해가지고, 어, 이미 돌아가신 이기택 그때, 에, 그 총재님하고 같이 그걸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제 십오 년째 지금 됩니다. 우리 그래서, 어, 큰 눈에 띄게 성과는 거두지 않았다 하더라도 상당한 현재 지금 현재, 에, 그런 그, 그 국민들에게 어떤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인식을 시키는 말하자면 그런 계기를 많이 만들었다고 봅니다. 어, 저희들은 이제 더욱더 분발해가지고, 어, 국민통합에 더욱더 그 힘을, 어, 기르도록 하고, 우리 국민들이 그만큼 더 관심을 가져주기 때문에 제가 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갈등이 많지만은 가장 큰 갈등이 뭐냐면은 어, 뭐니 뭐니 해도 이 지역 갈등입니다. 지역 갈등. 특히 지역 갈등 중에서도 영호남 갈등이 심합니다. 이거 동서 갈등이라고 그럽니다. 저는 그 특강을 영남 지방 같은 데 많이 이제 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출신이 호남입니다만 경상도 단군 할아버지하고 전라도 단군 할아버지하고 충청도 단군 할아버지가 뭐가 다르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 기립박수까지 치고 아주 그냥 큰 이 공감대를 만들고 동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옛날 디제이 이 어르신께서 말씀했다시피 남북이 갈라진 것도 원통한데 거기서 왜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나누기를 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이 국민통합이 바로 지금 가장 큰 우리의 민족적 과제이고 시대적 지금 현재 과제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번에 이제 또 저 이념 갈등입니다만은 이념은 이제 보수와 진보로 나누는, 소위 이번 선거가 과거에는 보면은 소위 이제 지역 갈등이지만은 소위 인물 중심의 그런 갈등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그때 당시 후보하고 김대중 후보하고 그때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김대중 후보는 소위 호남, 전라도가 똘똘 뭉치고 또 박정희 대통령 그 후보는 경상도 그냥 영남이 똘똘 뭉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냥 서로 그냥 뭉쳐가지고 편가르기 해가지고 치고받고 저거 했어요. 또 와이에스하고 디제이가 서로가 어 소위 그 같은 민주화 운동을 했으면서 또 이 갈라져 가지고, 그래 와이에스는 영남에서 또 뭉치고 디제이는 또 이 호남에서 뭉치고, 이런 말하자면 그 사람 중심으로 이렇게 뭉쳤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선거는 지역주의 갈등이면서도 그것이 이념주의 갈등으로 변질이 됐습니다. 즉 호남은 민주당, 영남은 과거에 그 한나라당, 신한국당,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국민의힘. 그것이 저거에서 예를 들면은 옛날같이 인물 중심의 갈등이 됐으면은 그 이재명 후보가 어디입니까? 경, 경북 안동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떤 면에서 뭐 이제 경상도에서 이제 밀어줘야 되는데 또 이제 그것은 이념하고 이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참 치열한 아주 그 싸움을 하고 네거티브만 선거 이를 저걸 했습니다만은, 에, 우리는 이제 에, 호남에서는 민주당만 선호하고 또 영남에서는 너무 지나치게 예, 또 그 보수 그 국민의힘만 이렇게 선호하는 이제 이런 저것이 예, 우리가 좀 극복을 해야 될 과제가 아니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예, 제가 이제 이제 그 지역 갈등과 이념 갈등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어, 저는 이제 늘 얘기했지만은 보수는 조금 개혁적이어야 되고 이 극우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수구, 수구적인 그런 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진보는 또 이제 조금 말하자면 너무 지나치게 좌측으로 가면은 사회주의 쪽으로 가는, 공산주의 쪽으로 가는 적이 됩니다. 그래서 진보는 조금 온건하고 합리주의적인, 실용주의적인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옛날 등소평이가 그 모택동의 공산주의 사상을 어, 어, 실용주의로 바꿔가지고 오늘의 중국이 그 실용주의를 조금 말하자면 도입했기 때문에 에, 지금 그래도 에, 중국이 좀 그 경제적으로 발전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대 갈등. 아주 그 세대 갈등이 이번 선거에서도 아주 대단히 좀 컸습니다만은, 어, 젠더 갈등이라고 하죠. 어, 이제 우리 이공삼공 세대들은 에, 과거에 우리 그 오십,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에, 우리 모두 그, 어, 세대들이 이, 오늘의 말하자면 십 대 경제 대국으로 만드는 삼만 삼천 불의 국민소득을 만들어내는데 옛날 보릿고개, 그때 당시 천구백육십 년대 보릿고개 했을 때 그 국민소득이 뭐 팔십 불 내외였습니다. 그런 것을 지금 극복해서 삼만 삼천 불 세계 십 대 제국으로 만드는 말하자면 그런 엄청난 말하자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을 우리 젊은 세대들은 나이 많은 세대들에 대한 공로로 그것을 인정해 줘야 되고, 우리 나이 많이 먹은 세대들은 또 젊은 세대들의 그 진취적이고 활력 있는 그런 그 여러 가지 그 에너지 넘치는 그런 그 세대들에 대해서 우리는 또 이해를 하고 같이 이, 이 가치를 공유해 나가는, 그래야 세대 갈등이 많이 말하자면 이제 해소되리라고 그렇게 보고, 마지막으로 이제 남북 갈등.
이 남북 갈등은 그야말로 지금 우리가 현재 지금 남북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과거에 소련과 미국, 거기에서 그때 세계 제이 차 대전에 저걸로 우리는 그때 당시 존재 가치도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소련 쪽에서는 이제 북한을 공산주의 쪽으로 가고 우리 남쪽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예요. 그러나 지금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가 그 완전히 승리를 했습니다. 공산주의는 이제 그때 당시 소련이 붕괴되면서 공산주의는 예, 이제는 뭐 몇 개 안 남아 있습니다. 소련, 뭐 중국, 아, 저, 러시아, 중국, 이제 북한 지금 저 지금 현재 세계의 큰 흐름은 어, 소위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자본주의 경제로 지금 성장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장과 소위 분배를 잘 조화를 해서 어, 어떤 말하자면 성장 없는 분배, 분배 없는 성장이 있을 수 없습니다. 서로 어, 진보와 보수는 이제 보완 관계다 하는 것을 그래야 됩니다. 서로 부족한 점을 서로 어, 그래서 이제 에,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정치권에서부터 그 편가르기를 이제는 좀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협치를 하고 국민통합을 통해서 어, 지금 이제 서구 구라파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연정들 하고 굉장히들 잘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에, 그런 모델을, 그런 모범을 이제 보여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이 이 그야말로 이 분열과 갈등을 극복하는 이 통합의 대한민국으로 간다고 그러면은 아마 어, 그렇게 해서 남북 통일이 이, 이루어진다라고 본다면 저는 남북 통일이 나는 곧 이루어지리라고 그렇게 저는 기대하고, 세계 서각들도 지금 세계 예언자들도 남북 통일이 지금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남북 통일이 이루어지면은 어, 미국의 모두 빌 게이츠라든지 에, 솔, 솔, 저, 그런 모두 이제, 어, 모두 그 큰 기업가들이 이 아주 많은 투자를 하겠다고 어, 짐 로저스, 예, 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쪽의 자본과 기술, 또 북쪽에 지금 사 대 현재 자원국에 들어갑니다. 십 대 자원국에 들어간, 물론 중국에서 지금 많이 지금 파먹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지금 현재 거기에 희토류라든지 엄청난 자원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질 좋은 싼 노동력, 어, 이 저걸 하게 되면은 아마도, 어, 우리가 통일이 돼서 예, 그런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간다고 그러면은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에서 오 대 경제 대국으로 가지 않겠느냐는 얘기.
우리 윤석열 정부가 이제 대한민국의 이제 큰 발전에 그런 국민통합을 통해서 그런 어려운 문제를 극복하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하나의 초석을 깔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와 희망을 갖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